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꿈을 꾸면 꿈대로 되는 꿈의숲교회 최창범 목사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다윗의 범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런 면에서 정직한 책입니다. 성경의 위대성은 성경은 어떤 위대한 영웅의 생애를 향해서도 절대 아첨을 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성경은 아무리 중요한 인물이라도 그의 생애 속에 있었던 추악하고 더럽고 부끄러운 실수들을 있는 그대로 공개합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에 보면 다윗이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만들었을 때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고 정죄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범죄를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첫째, 다윗은 자기의 죄를 정직하게 인정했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정죄하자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했습니다. 그는 변명하지 않았고 죄를 감추지도 않았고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선지자 나단의 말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니, 이렇게 자기 죄를 고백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죄를 지었을 때에 얼마나 정직하게 자신의 죄를 인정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일국의 왕입니다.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라의 모든 것이 자기의 것이었습니다. 만일 그가 교만한 사람이었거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었다면 얼마든지 자기의 죄를 은폐하고 자신의 죄를 고발하는 세력을 침묵시켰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자마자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라 하면서 하나님의 책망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장점입니다. 둘째, 다윗은 자기 죄의 심각성을 인식했습니다. 다윗은 어떤 죄를 지었습니까? 다윗은 십 계명 중에 간음하지 말라는 칠 계명과 살인하지 말라는 육 계명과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는 열 번째 계명을 어겼습니다. 그런데 이런 죄는 곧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구 계명을 어긴 것이 되고, 부모에게 불명예를 주었기 때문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오 계명도 어긴 것이 되었고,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기 때문에 곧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삼 계명까지도 어긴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남의 아내를 취한 한 가지 죄 때문에 그는 탐냈고 간음했고 살인했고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게 되었습니다.
결국 다윗은 계명 하나를 어김으로 모든 계명을 깨트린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책망이 임하는 순간 자신의 죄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이렇게 탄식한 것입니다. 셋째, 다윗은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다윗은 먼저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면서 자신의 죄를 인정했고, 시편 오십일 편 구 절로 십일 절에서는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이렇게 간청했습니다. 회개는 후회와 다릅니다. 후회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잘못한 일이 들킨 것을 유감으로 생각하는 정도입니다. 그러나 회개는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하려는 결단으로 이어집니다. 회개는 돌이키는 자세입니다. 다윗의 위대한 점은 자기 죄를 인정했을 뿐 아니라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이켰다는 점입니다. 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우리도 겸손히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십시다. 죄를 지은 인간은 스스로의 힘으로는 죄에서 해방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지 못하는 일을 하나님은 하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회개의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심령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비록 최선의 기회는 잃어버렸을지라도 차선의 기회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는 자들이 되십시다. 세상이 오염되고 타락되었다고 해서 우리들의 윤리 기준까지도 세상의 기준으로 낮아져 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정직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크신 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